안녕하십니까. 저는 죽음학 스케치의 저자이면서 수와진 산부인과의 원장으로 있는 김달수입니다. 오늘 와인꽁트와 함께하는 죽음학 스케치 강좌는 영혼에 대한 저희 개인적인 그 생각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와인꽁트는 프랑스의 그 작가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이야기에 그와 와인을 연결시켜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죽음학 스케치의 이야기는 영혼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제 말하려고 합니다. 영혼의 존재를 믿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고 영혼은 살아있는 육체와 함께 존재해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영혼은 육체가 약하면은 또는 아프면은 떠나가는 기생충 같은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신체가 없으면 존재하지 못하고 신체도 영혼이 없, 없으면은 존재하지 못하는 그 하나의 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혼과 신체는 어, 별개라는 이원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저는 어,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럼 육체의 상태가 나쁘면 떠나가는 영혼이 기생충과 같은 존재인가? 묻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뇌 또는 영혼이 없는 어, 그 식물도 생명이 분명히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그 생명, 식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이 벽인가 문인가라는 질문에 모두를 포함한 저는 광장이라고 앞에서 말했었습니다. 죽음 후에 다른 세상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다 모여있는 이곳이 그 광장에서 다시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고 창조 속에서 진화를 거듭하면서 함께 존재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광장은 매우 역동적이고 무질서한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안에 질서가 존재하고 모든 생명을 포용하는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남의 것이나 저 멀리 새로운 것이 있을 거라는 그 방랑자나 항해자로서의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를 구석구석 탐험도 하고 이제는 우주까지 파헤치고 있지만 현재까지의 결론은 이곳에 있는 것은 저기에도 있고 이곳에 없는 것은 저기에도 없다는 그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희망을 가지고 죽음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의미를 찾는 것은 또한 신이 준 인간의 위대한 능력이라고 볼 수 있기에 그 노력은 계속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전 우주에서 다 적용되는 물리학적인 여러 가지 법칙들은 결국 우리가 존재하는 이 모든 곳에서 다 똑같이 존재한, 작용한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반려동물에 대한 과정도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반려, 반려동물에 대한 불필요한 연명치료나 과분한 치료를 저는 자제해야 한다고도 합니다. 물론 사람에게도 당연히 이렇게 해야 하지만 또 최근에 사람보다는 가족보다는 이 반려동물에 더 빠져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반려동물에 대한 적절한 관리와 그 죽음에 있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이해하고 좀 그 죽음을 잘 관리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함께한 동물일수록 영혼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이거는 뭐 사실 영혼의 문제가 아닌 저희, 저희들의 그 사람들의 뇌 또는 인식, 교감의 크기가 이제 많이 작동하는 거겠죠. 그래서 반려동물이 죽었을 때나 가족 친지의 죽음에서 느끼는 감정이 비슷하다는 것은 그러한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라고 영혼에 대해서 특별한 것도 아니고 또한 뭐 동물이라고 영혼이 없다 이렇게 막 하면 안 되는 거죠. 다 같은 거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단지 그 신경의 그 관계망이 좀 더 복잡하냐 하지 않느냐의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동안 죽음학을 공부하면서 느낀 몇 가지 사항을 이야기해 보았는데, 영혼에 대한 의미 중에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인간만이 영혼이 있고 그 영혼은 태초에 이미 존재하였다는 일부 주장입니다. 그럼 이 세상을 만들어진 그 상태에서 변함없이 그대로 유지되었다는 것인지 반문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 동물의 이야기처럼 그 동물과 살아보면 분명히 동물도 우리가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는데 왜 동물들은 그러한 영혼이 없다 보고 유일하게 인간만이 영혼이 있다고 하는 그런 일부 종교나 신앙생활에서 여기 빠져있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과 모두 그러니까 보면은 자기 모순에 빠져있지 않을까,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최초에 인간이 탄생했을 때는 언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언어는 인간이 뇌가 발달하면서 사물에 대한 인식과 개념이 생기면서 탄생했으니 그 역사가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초기에 단순한 상징적인 언어를 익히고부터 점차 사물을 구별하는 개념적인 언어가 생기고 후에 추상적인 언어로 발달하면서 인간의 사고는 무한히 넓어졌다고 봅니다. 그 후 공동체라는 사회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점차 그 언어를 통해서 죽음에 대한 의미를 찾게 되고 여러 가지 죽음에 대한 그 의문 속에서 두려움을 회피하기, 회피하기 위해서 신이라는 존재를 발견한 것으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적 문제가 크게 발전을 하였고 종교도 탄생했다고 봅니다. 사람들이라고 더 특별한 생명체도 더 우월한 존재, 존재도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모르는 더 넓은 공간에서 사람들은 매우 작은 하나의 미물일 수가 있다고 보는데, 사람만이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바로 그 모든 것이 좀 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더 깊게 생각하고 쉽게 받아들이고 삶에 대해 더 큰 가치를 느껴야 한다고 보는데, 따라서 죽음학을 하나의 완성된 학문으로 만들려, 만들고 만들어 정리하거나 이론을 만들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죽음학이 학문이 되는 순간 그 인문학의 일부로 갇힌 학문이 되기 때문에 죽음학은 계속 진행형의 그러한, 어, 과정의 미완의 학문으로서 죽음학은 우리가 항상 그냥 공부하고 또 생각하고 그러면서 실천하는 하나의, 어, 실천 학문으로서 보야, 보아야지, 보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의사로서 느끼는 몇 가지 생각을 간단하게 또 정리해 봤습니다. 인간의 뇌와 컴퓨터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 냉동인간은 회생이 가능할까? 신체적인 이상이 없이 발생하는 쇼크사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마약과 마취제, 즉 엑스터시나 케타민 등의 약물에 대한 환상 경험은 과연 임사체험과 어떻게 좀 다를까? 사망 전 미리 정신을 잃고 생체 징후가 사라지는 경우와 정신은 존재하고 신체 징후가 사라진 경우 그 죽음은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 빠른 죽음과 느린 죽음은 존재하는가? 또 사형제도가 과연 극악한 죄에 대한 최고의 단죄인가? 종신형이 더 큰 처벌 아닌가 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어쨌든 죽음을 생각한다는 것은 너무나 복잡하고 너무나 다양하고 또 모두 느끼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로 정의할 수는 없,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앞으로는 우리 모두 죽게 되는 이 죽음에 대해서 죽음을 국가에서 관리를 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가족과 아니면은 그 주위 사람들에 의해서 죽음, 그 한 사람의 죽음을 뭐 애도하고 이런 걸 떠나서 국가에서, 국가에서 이를 전적으로 죽음을 관리해주는, 즉 사망 후 건강보험처럼 장례보험 제도의 도입으로 최소한의 장례를 치를 수 있게 하여 우리가 죽어서 평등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비록 살아서는 매우 불평등한 세상을 살았지만 죽은 다음에는 평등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그것이 사후세계의 극락세계 또는 천상의 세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죽음을 국가에서 관리해 주어야 한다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저의 죽음학 스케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와인, 오늘 와인꽁트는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을 기억하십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을 어렸을 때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프랑스와 프러시아가 이제 전쟁을 했을 때 프랑스가 져서 그 알사스 지방을 이제 점령을 당해서 이제 더 이상 프랑스 말을 가지고 교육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시기에 마지막 프랑스어로 수업을 하는 그 아멜 선생님의 이야기와 그 수업을 듣던 개구장이 아멜에 대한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아무튼 주인공 프란츠와 아멜 선생님은 뭐 그날 이후에도 비록 프러시아에게 점령을 당했지만 그 후에도 계속 학교 수업은 하였을 것입니다. 물론 프랑스어로 하는 수업의 그 마지막 시간이었지만 그 후에도 주인공 프란츠는 여전히 개구장이었을 것이고 역시 게으르기도 하였겠지만 프란츠의 가슴 한가운데는 조국이라는 애국심은 분명히 존재하였을 것입니다. 알자스와 그 로렌 지방은 역사적으로 많은 시련이 있었던 그런 곳이라고 봅니다. 유럽의 중심부이고 전략적 요충지인 이곳은 중세의 시작부터 독일, 프랑스가 번갈아 소유권을 행사합니다. 프랑수아 일 세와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 가문과의 전쟁으로 생긴 천오백오십구 년 카도 브레킹 조약 또는 삼십 년 종교전쟁의 종식을 알린 천육백사십팔 년의 그 베스트팔렌 조약, 또 그 후에 이제 나폴레옹 일 세가 전쟁을 일으켰던 그런 상황, 또 천팔백칠십일 년 나폴레옹 삼 세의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 등의 그 패배로 인해서 배상에 대한 문제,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등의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다양하게 국, 나라가 소유권이 바뀌었지만 현재는 프랑스의 영토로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이곳 주민들 자신도 자기들이 프랑스인인지 독일인인지 정체성에서도 참 모호하겠지만 어쨌든 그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이 발표되었던 천팔백칠십일 년도에는 그 마지막 수업에서 보여주듯이 말을, 말은 못해도 글로써 프랑스 만세를 칠판에 쓰셨던 아멜 선생님처럼 이곳은 분명 프랑스였을 것입니다. 역사를 더 올라가면 옛날 사르마뉴 대제를 꼭 이제 거론해야 합니다. 그는 유럽의 많은 지역을 차지하던 이교도들을 물리치고 영토 확장과 더불어 포도 재배지의 확장을 이룬 업적으로 유명하죠. 서기 팔백 년 십이월 이십오일 로마 교황 레오 삼 세는 성탄 미사에서 그에게 직접 황제의 관을 씌워주어 중세 유럽의 시작을 알리는 최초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 샤르르라는 것은 프랑스어로는 칼이라는 의미이고 그 마뉴는 그의 애칭입니다. 아무튼 그는 독일의 라인가우 지방과 그 부르고뉴 지방의 꼬르동에도 백포도, 그 하얀, 그러니까 백포도 나무를 심었고 그의 수염이 길어서 붉은 와인이 묻는 것을 싫어한 왕비의 권유로, 권유로 그 이제 주로 화이트 와인을 먹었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황제는 이태리 반도를 넘어 와인을 생산하는 것이 어렵다는 그 당시 속성을 깨고 새로운 와인 생산지를 확장한 것은 뭐 당시로서는 대단한 공로입니다. 그 후 독일은 매우 많은 지역에서 화이트 와인이 생산되어 영국으로 세-, 에, 수출이 되었지만 좀 늦게 알자스와 로렌, 로렌 지방도 이제 화이트 와인을 많이 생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알자스 와인은 독일 와인과 과거에는 같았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매우 다릅니다. 병 모양으로 보면 독일 와인과 비슷하게 길고 어깨선이 날렵한 그런 모-, 모습이기에, 어, 또 좀 차이, 차별이 확실하게 있고 프랑스식 그 라벨 표기와는 다르게 리슬링, 게부르츠 트레미너라는 등의 그 포도 품종을 라벨에 표시를 합니다. 대부분 프랑스 와인들은 포도 품종을 라벨에 표시를 하지 않죠. 하지만 그 외관은 비쌀지 모르지만 깊이 비교해 보면은 와인의 향은 독일 와인과 비슷하나 독일, 독일 그 와인과는 다른 강한 느낌의 바디감과 드라이한 맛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알코올 함량도 높습니다. 아마도 알자스 지방은, 어, 독일 와인의 그 장점을 가지면서도 프랑스식 표현을 매우 잘 보여주는 그런 화이트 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그 시간이 좀 되면은 역사적인 고난을 겪으면서 무, 여기 무채색이지만 자신만의 그 색감을 잘 발휘하고 있는 하얀 그 맛의 질감을 느낄 수 있는 리슬링이나 게부르츠트라미너라는 품종의 알자스 와인을 한번 드셔보시고 독일의 화이트 와인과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은 그 와인 그 생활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와인을 먹으면서 역사를 알게 되고 그 지역의 또 문화 아니면은 그 사람들의 생활 풍습도 이게 알면서 와인을 먹게 된다면은 그보다 더 좋지, 좋은 것은 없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와인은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문화를 함께 향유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찌되었던 와인을 한 병의 와인이라도 그 와인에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이야기를 한 번씩 되새겨보고 또 그 와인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에 대한 조금 그 관심을 가진다면은 아주 즐거운 그러한 와인의 그 문화를 이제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의 와인 꽁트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의 죽음, 와인과 함께하는 죽음학 스케치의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